안녕하세요. 권채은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제가 대학교 때 영어 말하기 대회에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 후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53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53번째 유튜브 영상입니다. 제가 그 영어 말하기 대회를 나갔을 때는 뭐 학과가 영어 영문학과 학생들만 나갈 수 있었고요. 제가 나갔던 때가 대학교 1학년 때였어요. 대학교 1학년 때 그 대회를 나가가지고 한 강의실에서 주어진 주제를 가지고 주어진 주제들 중에 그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1분 내, 2분 내에 그 영어로 말해보고 교수님한테 한 가지 질문을 받고 끝냈던 기억이 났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당시에는 1학년이었기 때문에 그 1학년 참가자들이 원래 4명이었었는데 그 한 명이 취소해가지고 그 참가자가 저 포함해서 3명이었어요. 그 3명이 그 금상, 은상, 동상을 나란히 수상 받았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은상을 받았었고 문화상품권까지 받았었어요. 그때 13만 원이었나 14만 원짜리 그 정도였나? 그 정도의 문화상품권을 받아갔었어요. 원래는 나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 참가만 해도 만족했었는데 이렇게 상까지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굉장히 뿌듯했다는 말이죠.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